볼까요? 자활,
자활
제자 입축효하고
제자 입축효하고
출즉제하며
출축제하며
근위신하며
근위신하며
범해중호대 범해중호대
범의
중호대
중호대
이친인이니
이친인이니
행류여력이어든
행유여력이어든
즉이학문이니라.
즉이학문이니라.
예, 이것도 어려운 글자는 없죠. 그 세 번째 보면 상, 상갈 금자는 조금 어렵네요. 그리고 뭐 어려운 거 없죠? 제가 읽으면서 또 설명해 줄게요. 하나하나 적, 적어가면서 하려고 하니까 뭐 두 달 다 됐네. <laughs> 다 적으려니까 여러분들도 좀 그렇고. 이것도 공자의 말이죠. 자활. 제자 입축효하고, 예, 제자들은 들어가서는 효도하고, 예, 이게 제자가 여러분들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뭐 자기한테 배우는 사람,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들어가서는 효도하고, 입직효니까 맞죠. 출즉제하며, 나가서는 공손하고, 그리고 근위신하며, 행실을 삼가고 말을 성실하게 한다는 거예요. 말을 믿음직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 말에 믿음이 있으려면 그 사람들이 행동이 변치 않음이 있어야 돼요. 이게 보면 주자가 제가 보고 주자가 이렇게 적어놨더라고요. <clears throat> 행지유상.
행동에 아, 이게 상자가 그거잖아요. 항상 그러할 상장이잖아요. 항상 상자. 행동에 항상 그러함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치 않는다는 거예요, 행동이. 항상 꾸준하게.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는 그런 게 아니라. 그런 사람이 믿음을 주지 않습니까? 그런 거예요. 그리고 범애중호대. 넓리, 넓은 범자예요. 넓은 범자에 애중. 중은 대중할 때 중자죠. 널리 대중을 사랑하고, 대중을 사랑한다는 것은 자기 가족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옆에 뭐 같은 회사 직장 사람들이라든가 같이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지 가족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이친인이니, 인한이를 친히 여긴다는 거. 어진 사람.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죠. 이친인. 어진 사람을 가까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어진 사람보다는 지가 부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좋아하죠. 맞죠? 자기 말 잘 듣고 그렇게 자기한테 아부 떨어지고 그런 사람 하고 있으면 발전은 없죠. 자기보다 좀 뛰어나더라도 그 사람한테 배울 게 있으면 배우는 그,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행유 여력이여든 즉이 학문이니라. 이것을 실행하고도 남을 여자, 네, 남을 여자의 힘력자. 실행하고도 힘에 남음이 있거든 즉이 학문이니라. 글을 배우라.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죠. 제자들아, 들어가서는 효도하고 나와서는 공경하고 행동에는 상감이 있고 말은 미덕게 하며 널리 사람들을 사랑하고 어진 사람에 다가가 그것을 배우고 그것을 하고도 남음이 있으면 이제 학문을 해라는 거죠.
자.